안녕하세요 여러분, Ami TV입니다. 오늘은 살짝 다른 곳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여기는 제가 패밀리 비즈니스로 운영하고 있는 카페 0.25라는 카페고요. 뭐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는 커피와 베이커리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고요. 네, 잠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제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막 엄청 영어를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어떻게 영어를 공부했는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됐고 또 어떤 방법으로 공부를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본격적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는 한 달 정도 페루 봉사활동을 간 적이 있었었는데, 그때 뭐 프랑스 애들이나 일본이나 이탈리아가 되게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모여서 활동을 하는 그런 봉사활동이었는데, 그때 당시에 제 영어는 어느 정도 수준이었냐면 You ate lunch? 이 정도였어요. 이렇게 영어를 하는 제 자신을 보고 뭐랄까 바보 같더라고요. 충격을 받은 나머지 한국에 돌아와서 어학연수를 결심하게 됐습니다. 필리핀 3개월 정도 학원을 끊어서 갔고요. 조금 모자른 것 같아서 호주로 3개월 정도 또 학원을 끊어서 갔었습니다. 어학연수를 갔다 오면서 가장 크게 변화했던 거는 사실 뭐 언어 능력이 향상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. 자신감이 많이 키워졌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현지인들한테 내 부족한 영어를 보여주는 것 자체가 두려움이 엄청 컸었는데, 근데 어쨌든 살아야 하니까 뭐 유창한 뭐 그런 영어 할 필요 없이 일단 말만 통하면 되니까 그냥 막 뱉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자신감도 좀 자연스럽게 높아졌던 것 같고, 그리고 어쨌거나 영어 공부를 하러 갔던 거니까 저만의 영어 공부 방법을 좀 터득을 한 것 같아요. 저는 엄청나게 많은 방법들을 시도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아, 이거는 정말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세 가지 정도를 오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
네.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갑자기 <laughs> 손님이 오셔가지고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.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첫 번째, 글을 읽고 특정 문장을 필사해보는 것입니다. 문장은 영화 대사에서 온 것도 있고 트위터에서 온 것도 있고 책이나 인터넷상에서 제가 발췌한 것들도 있습니다. 주로 마음에 드는 문장을 필사를 했었고요. 맨 처음에는 조금 수준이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장 길이가 되게 짤막짤막했었는데 저는 그거랑 그 문법 공부랑 같이 병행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점점 내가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의 길이도 길어지게 되고 제가 필사했던 문장들도 자연스럽게 길어지게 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장을 필사하면서 공부하게 되면 이 문장을 적으면서 찬찬히 들여다보기 때문에 독해력이 무지하게 향상됩니다. 또 많은 문장들을 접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길러집니다. 쉽게 말해서 영어 글쓰기가 향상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두 번째, 두 번째는 단어를 외울 때 예문이랑 동의어랑 같이 외우기입니다. 이 대다수의 분들이 단어를 외울 때 increase, 상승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외우시잖아요. 근데 이 앞서 제가 말씀드린 단어를 동의어랑 예문이랑 같이 외우게 되면 이 단어를 실제로 쓸 때 상황에 맞게 적절한 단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한글에서도 상승한다라는 말이 올라간다라는 뜻이잖아요. 근데 나 계단으로 상승할 거야 라고 하진 않잖아요. 그만큼 적재적소의 단어를 쓰는 게 무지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면 단어들도 자동적으로 외워지고 특정 글에서 이 단어를 발견을 했을 때 그 문맥상에서 이 단어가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금방 감이 옵니다. 그리고 신기한 거는 리스닝이 향상이 돼요. 왜냐면 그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다 들어보고 내 입으로도 내뱉기 때문에 그 리스닝을 할 때 그 단어가 나오면 그게 진짜 잘 들려요. 안 들리던 게 들립니다. 정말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특정 영상의 대본을 통으로 외우고 섀도잉을 했습니다. 섀도잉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섀도잉을 좀 재미없어 하는 편이에요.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 거니까. 근데 진짜 장담할 수 있는 건 이것만큼 말하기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재미없어도 말하기를 하려거든 해야 합니다. 어쨌거나 이 대본을 통으로 외우기 때문에 이 말을 할 때 그 문장들이 자동으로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신비한 현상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섀도잉을 함으로써 이 진짜 네이티브 스피커의 리듬이나 억양, 강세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고요. 저는 공부 초기 때 그 스티브 잡스 스탠포드 연설문을 제가 외웠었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진행을 했었냐면 일단 영상이랑 대본을 준비를 합니다. 그러면서 영상을 한번 봐요. 두 번째 볼 때는 이 대본을 보고 영상에서 이 인물이 어떻게 끊어서 얘기를 하는지, 그리고 어디에다 강세를 주고 연음이 어디 있고 발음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모두 기록을 합니다. 그 다음부터는 연설문을 보면서 영상을 듣는 거예요. 이 영상을 따라가면서 연설문을 읽는 거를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설문을 그냥 눈으로만 따라 읽는 게 아니라 입 밖으로 조금씩 중얼중얼 거리면서 읽게 되면 그게 또 머릿속에 들어가집니다. 진짜 반복이란 거는 정말 위대한 방법 중에 하나죠. 그래서 나중에는 대본을 보지 않고 연습하는 거를 하게 되면 결국 궁극적으로 그 문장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 영상 내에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filler words라고 하는데 이 말과 말 사이를 채운다고 해서 filler words라고 불리고 있습니다. 저는 이 filler words까지 다 외웠는데 <laughs> 그 이유가 내 영어를 한층 더 네이티브 스피커에 가까운 그런 작은 디테일을 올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.
일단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방법들은 여기까지고요. 사실 영어 공부에 있어서는 정말 반복이나 그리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진짜 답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를 얼마만큼 영어에 노출시키느냐가 정말 중요한 관건입니다. 네, 저나 열심히 하는 걸로. 네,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안녕. 안녕.